그냥 이름 부르자.
안녕하세요, 유밍아.
디코.
믹스?
미키입니다.
미키야, 너 이쪽으로 와.
네.
네.
오늘은 브레인아웃 제가 만들었습니다. 제가 깨는 건 아니고요.
저희가 분량을 삭제해볼게요.
빠라라라
<laughs> 자, 8단계까지 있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죠.
8단계까지, 야, 8단계는 쉽지. 나 지금 핸드폰에 브레인아웃 다 깼어. 자, 첫 번째. 그림이 몇 개? 하나, 둘, 셋, 너희 다섯.
하나, 둘.
뭐 누가 봐도 10개! 10개.
10개요?
네.
아, 5개.
아, 여기 숨어져 있나? 여기? 찾아봐.
하자, 야, 야.
찾아봐. 여기 숨어져 있을 수도 있.
없는데? 11개도 아니고, 이거 12개도 아니고, 이거.
아닌데? 그림 10개인데?
근데 이게 왠지 난 이상해.
웃으면 안 돼요.
누가 봐도 그림이잖아. 공간 없는데. 아! 여기 제목 거 합쳐서 11개!
찍어, 그냥. 12개!
이유가 있어야지.
아이씨.
이유를 이게 맞추는 거야.
1개.
찍는 게 아니라. 아니야.
2개.
아, 하지 마.
그렇게 하지 마. 그렇게 하지 마.
이거
잘 찾아봐.
부쉈어.
블럭 부수는 거야.
근데 디코님이 말한 것처럼 숨겨진 데 있어요.
어?
너네들이 잘 못 찾는 거지. 부수지 말랬다.
부수지 말라고.
나 무섭다.
야, 똑바로 안 해?
나 무섭어요!
옆이랑 똑같이 해야 돼.
미키가 부쉈어요.
다르잖아.
해골 바가지가 저기서 왜 나오지?
태권도야.
태권도, 태권도.
태권도라고.
어디 있을까?
숨겨진 거라.
힌트 해골.
해골, 해골, 해골 잘 살.
해골 여기, 여기, 여기.
대머리 해군. 야, 잠깐만. 대갈량군?
어, 여기!
어디, 어디, 어디?
야!
헐.
오! 이거 다 세.
야, 다 세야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10개.
네.
그래서 20개, 20개.
20개! 20개요.
20개야?
네.
아, 그냥 여기 안에 있는 것만 해야 되나 봐.
아!
아니요.
뭔 소리야.
하나 더 있어요, 숨겨진 게.
야, 비켜봐.
숨겨진 게 또 있어요.
또 있다고? 여기 뭐야?
피노키오!
<laughs>
21개!
맞습니다.
와, 야, 숨겨진 거.
아.
야, 잠깐만, 나 이거 못할 것 같아.
야. 해주세요.
전 분명히 다르다고 했어요. 당신들이 아는 그 브레인아웃이랑. 자, 열쇠 줬어요.
알겠습니다.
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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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세트.
오! 닭이다.
야, 닭들 나오니까 문 이거 이중으로 한 거라고. 동물 있는 거는 이중으로 돼 있다고 말했잖아.
아하, 나 못 들었는데.
똑바로 놔두라.
먼저는 한 마리 저기 나갔고요.
자, 문제가 뭐지? 닭은 몇 마리?
일단 한 마리 나갔어요.
한 마리,
한 마리, 두
닭은
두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몇 마리?
마리, 네 마리, 다섯, 여섯.
네 마리, 다섯 마리.
10마리!
야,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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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봐, 알.
10마리야?
아니야, 알아, 아니지.
아, 알 아니야?
아, 진짜 처음부터.
이거
바로 가야 돼, 바로.
아까 나가진 것도 있다. 두 마리. 두 마리 나가졌어.
12마리!
아, 좀 받아. 아니.
아!
아까 또 한 마리 나갔어.
아, 한 마리 더 나갔다.
12마리 아닌가?
야, 문 닫아.
숨겨진 닭이 또 있을 거야.
여기 한 마리 나왔네.
아니, 뭐 다 나와.
달걀 합해야 되는 건 아니겠지?
아니요?
아니요. 그러면 바꾸고 싶어.
누가 봐도 다 닭이잖아.
아니!
그러면 그냥 여기 보이는 것들로 할게요.
응.
지금 여기 보이는 것들로 할게요. 어쩔 수 없이.
초록색 닭이 한 마리 더 있어요.
뭔 소리야? 없거든요.
7마리!
7마리요?
1.
아니야. 7마리. 아니, 정답이 아니야.
<laughs> 아!
이거야.
7마리 맞는데?
문 열어.
여보, 당겼? 아, 뭐야. 7마리 아니면 몇 마리야?
야, 저거 뭐냐. 와, 진짜!
야, 저거 뭐야, 저거.
야!
야!
와.
8마리!
8마리.
레버 주세요.
야,
가자!
자, 여기 있어요.
저거 상상도 못했어.
<laughs> 레버 줬다고!
레버.
야, 내가.
나 안 받았나?
자, 열어.
자, 열어. 자, 문
있어.
바로, 바로 닫아.
닫고 와.
뭐지, 이거?
뭐지?
소야, 소랑
문제 한 번만 보자.
돼지.
북극곰이랑 돼지가 있는데?
누가 제일 클까?
소.
북극곰.
당연히 북극곰!
북극곰.
뭔데? 이거 북극곰 맞잖아.
사람이야?
마지막으로 온 사람이 문 닫기.
오케이!
누가 봐도 북극곰 아니야?
그니까.
응.
사람은 아니지. 북극곰이래.
사람?
사람 아니야, 사람.
뭐냐, 이거.
거의 다 제가 만들어낸 거라서.
사람! 일단 해봐.
소, 돼지.
아니, 그럼 숨겨진 데가 있지 않을까, 또?
또?
숨겨진 데는 없어요. 이렇게 평평한데 숨겨진 데가 있겠습니까?
문 닫아라. 마지막.
아, 뭐야? 나 왜 때려? 아!
철문은 닫지 마세요. 다락문 닫으세요. 아, 다락문이라 그냥 문 닫으세요.
예. 뭐지?
북극곰이 맞는 거 같은데.
사람.
소!
소요?
네.
땡땡땡.
네.
돼지야, 그럼?
아니, 돼지는 아닐 거야.
돼지, 돼지.
돼지일 리가 없잖아.
아!
자꾸 철문 닫을래요?
야, 왜 문 닫아? 마지막에 문 닫기.
나도 모르게 레버를 당겨버렸다.
해볼까? 돼지!
돼지리가 없잖아.
아, 그래, 모르니까.
아, 진짜 짱나네.
야, 짱나리가 갑자기 왜 나와?
<laughs>
근데 이게,
소가.
아니, 아무것도 없어, 그럼.
사람, 소, 돼지, 북극곰.
네 개 다 했잖아.
유밍아.
그게 과연 다일까요?
여기 또 뭐 있어? 여기 또.
뭐야, 나와.
잠깐만, 설마? 이 맵!
이비위 동물이
아니, 동물 중에 누가 제일 클까가 아니라 그냥 말하는 거죠.
뭐냐, 이거.
아무것도 없어. 뭐야, 이거?
누가 제일 클까?
힌트, 하늘.
아니야, 나 하늘 봤는데.
해! 태양!
태양, 해.
야, 씨.
아, 뭐야, 뭐야, 아.
레버 제가 먹었습니다.
빨리 여세요. 열어라. 문을 열거라.
네, 잠깐만요. 자, 들어가세요.
오케이.
뭐야, 잠깐만.
뭐야.
문제 읽을게요. 금이 가장 많이 들어가 있는 상자는?
이거 4개.
48!
이거 48.
이거 12.
48!
이거 세 번째!
세 번째요?
네.
이렇게 쉽게 낼 리가 없잖아.
맞아.
<laughs>
이거는 뇌를 약간 좀 정지시켜야 돼. 그것이 바로 brain now.
브레인 아웃.
이걸 왜 정지해, 뇌를.
바보처럼 생각하면 돼.
금 중에 가장 많이. 잠시만, 이거. 아, 이거 부수고 싶다.
이 블럭! 역시. 아니, 좀 TP 좀 해줘라. 이거 너무하다.
니네들이 알아서 가. 그럼 여기다가 이걸 해줄게. 월드 설정.
오케이. 이게 48개.
누가 봐도 이게 가장 많지 않나?
52. 기다려봐.
그럼 이상하게 해서 여기 4개를 말하라는 건가?
뭐지?
이 세 개 중에 고르라는 거야? 꼭?
또 상자가 있나?
아니, 없어. 이거 세 개밖에 없어요.
투명 블록.
이거 금 합쳐야 되는 거 아니야? 다?
그니까 나 아까 58개에서 이거 12개.
하늘에 아무것도 없어.
아, 58개래. 52개인가?
다 합쳐볼까? 아니야, 그럼 유밍아한테 맞아.
몰라?
다 합쳐보자.
어떻게 하는 거지? 합쳐봐. 첫 번째 상자에 몰빵해.
12,
첫 번째 상자 몰빵. 빨리.
64개.
자, 넣어. 금 4개, 4개 넣어.
64개 빨리 넣어!
빨리 넣어, 여기.
넣지 못할까?
넣어.
네.
그러면 이제 이 첫 번째!
64개!
예!
합치라는 말은 안 했습니다.
닭이 반대로.
가져가! 열쇠를 가져가. 왜 위키만 먹고 있어?
이렇게
좋았어.
자, 여기는 땅을 팔 수가 있어요.
하수구 안에 있는 모든 금은?
어이씨.
여기는 땅을 팔 수가 있어요. 파여진 곳이나 색깔이 다른 곳을 팔 수 있어요.
야, 여기, 야, 여기.
근데 그 팔 때, 떨어지지 않게 조심하세요. 안 구해줍니다.
야! 내가 여기 할 테니까 해봐.
여기 내가 할게.
여기 내가 할게.
여기 내가 할게.
내가 떨어져 더 안에 못 올라와도 나는 뭐라 할 수 없다. 믹스처럼.
나처럼 뭐야?
거기 있으면
야, 나 하수구 열쇠 얻었어.
그럼 여기다 해봐.
오! 내 거찜.
파여진 곳도 할 수 있다 했다.
58개가 조금 그런데. 와!
나 계산 못하는데. 너네가 해.
뭐야 이거?
이거 파여져 버려.
뭐야? 왜 나 왜 이게 되지? 내 이게 내 왜?
내려.
야, 이거 계산도 해야 돼.
내 피가 있는데 이게.
그럼 나갔다 와.
계산?
나갔다. 알겠어.
계산은 왜?
그럼 이거 세야 돼.
오, 버그가 걸리네 여기.
근데 이거 다 전부가 아니에요.
64개 있었잖아, 아까.
64개.
어?
아까 그 64개를 말하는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64개?
지금 그거랑 이거랑 뭔 상관이죠?
그래. 아!
미안. 실수로 때렸어.
뭐야? <laughs>
256에다가 58 더해봐, 이거.
야, 닭을 왜 죽여 갑자기?
응? 다 왠지 머리가.
얘 또 파야 되나? 어? 또 파자.
아니, 한 군데만 이렇게 파봐. 한 군데만 팔면은.
아니야, 여기 또 파자.
시프트 해가지고 너 나와봐.
야, 비켜봐! 나 이거 다 팠는데, 왜.
미키는 왜 이상한 데 파고 있냐?
아, 6개. 그래서 64개 더 더해야 되는데, 그럼?
64개 더하기 64개 더하기 64개 더하기
256에서 64 더해봐, 얘들아.
250 뭐?
256에서 64를 더해봐.
256. 256.
거기서 64를 더해봐. 420!
뭐야, 씨.
뭐야, 쟤.
뭐야?
아하!
지가 문제 내고 곧 지가 맞추면 어쩌라는 건데.
아, 이번에 내가 열어주겠습니다. 근데 내가 첫 번째로 문제 한번 읽어볼게요.
가자!
잠깐만.
응?
사각형을 16등분 하려면?
응?
뭐? <laughs>
이걸로 어떻게.
사각형.
밑에 또 있나?
한 조각, 두 조각, 세 조각, 네 조각, 다섯 조각, 여섯 조각, 일곱 조각, 여덟 조각, 몰라.
밑에? 밑에. 세 조각밖에 없는데. 여섯 조각밖에 없어.
16 정도 달려고.
이게
뭐죠, 이거?
팔아야 되나?
아니지.
현실을 생각해. 현실을 생각해. 이게 색종이라고 생각해.
이거 붙여있는 거예요? 이게 한 개야?
응, 이게 하나야.
어이씨.
이게 색종이라고 생각해보 해봐.
아유, 어떡해, 씨. 아, 머리가 아파 죽겠네, 씨.
바보처럼 생각해.
바보처럼.
난 바보 아니니까.
그러면서 브레인아웃 잘한다면서 뭐라고 하.
4번 자르기.
네 번 자르기요?
네.
아, 씨.
아, 진짜.
어서오세요.
네 번이자. 한 번, 두 번, 세 번.
6번 자르기.
아이씨!
오.
5번 자르기.
아, 이쪽 아니지.
맞는 것 같은데? 아.
10번 자르기.
한 번, 두 번, 야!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이거 브레인아웃에 있던 걸로 해봅시다.
아, 지났어.
여덟 번. 아!
바보처럼 생각할.
16번! 보자, 아,
1024번!
아이씨.
너네 그렇게 죽고 싶었어?
한 번!
히트!
한 번?
응, 한 번. 약간 한 번일 것 같은?
오!
와, 어떡해요? 어떻게 한 번이야?
접으라곤 이거
아, 야, 저번, 야. 너무, 너무.
자, 열쇠 줬어요.
와, 미쳤다.
자, 디토씨가 먼저 자,
말할 뻔했다. <laughs>
자, 일단은 여기가
같이요. 어? 뭐야?
그 혼자 다 깨는.
선풍기를 틀게 해봐요.
환풍기?
선풍기, 선.
이게 선풍기야? 아, 선풍기구나.
선풍기, 이거 뭐야?
파란 색깔 블록 또 있어야 돼. 파란 색깔 블록.
여기가 연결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여기 줄이 이렇게밖에 없잖아. 여기다가 또 해야 돼.
여기다가 믹스를 넣어요!
아니, 이거는 원래 이렇게 돼 있는 거고요.
그래?
여기 둘 다 눌러봐. 한 명 더 와봐. 나 있는데.
이렇게.
이러면 선풍기가 켜집니다.
오케이.
하하!
자, 이제 마지막 단계예요.
여기 믹스 넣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
여기 또 동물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너 죽을래?
왜 너 파란색이니까 파란색 줄 완성되는 거야?
자, 먼저 들어가세요.
동물 있어요.
빨리 들어가요.
칫?
빨리 다.
어우, 정신 사나워.
빨리 가!
아우.
치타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문제예요?
아니, 새끼 치타다.
문제가 안 보이는데?
새끼.
아, 문제 제가 안 적어드렸네요. 여기에 있는 동물의 수는?
야, 이거 쉽다.
맞다. 돼지다, 돼지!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아이, 정신 사나워.
너네가 동물 세봐, 여기.
얘 니도 세야지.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일곱 마리, 여덟 마리, 아홉 마리.
일단 너가 세, 그러면.
아, 정신 사나워, 다시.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아니,
치타부터 세, 치타.
네 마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일곱 마리, 여덟 마리.
치타 지금 4마리?
기다려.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10마리.
다 10마리야?
어.
어, 진짜야?
응.
진짜야?
어디, 진짜?
근데 왜 안 죽어?
4마리.
네 마리?
그리고 강아지 2마리, 돼지 2마리, 소 1마리.
그러면?
그러면 9마리잖아.
여섯 마리. 그렇지, 아홉 마리지.
그러면은 우리까지 더해서 13명!
아홉 마리. 아홉 마리.
우리는 아니다.
아홉 마리. 아홉 마리 아니야?
아니, 왜 이때 말해? 오.
아니, 아까부터 말했지.
13마리.
13마리.
아, 12마리.
저 열어줘요. 잠깐만요. 열어줘.
멍멍아, 안녕?
타다.
아니, 늑대야?
몇 마리라고요?
12마리요. 동물 9마리, 우리 합쳐서 3마리.
아이.
우리도 동물일 거 아니야.
아, 저희가 동물이 아니어요.
너네가 왜 동물이 아니야?
13마리.
내가 했어.
밍아까지 합쳐서.
아니, 밍아 합쳤어. 14마리.
뭐지, 돼지.
오! 14마리. 동물 10마리예요? 여기?
동물 10마리예요.
맞잖아.
잠깐만 나가기 전에 잠깐만요. 밤을 해야 돼요. 자, 갑시다.
밤을 왜 해?
일단은. 와, 이엔드.
이엔
몇 분 걸렸어요?
17분이요.
헐.
이제 18분이에요.
많이 걸렸네?
왜 이렇게 못해요? 야, 이거 폭주 계속 터뜨려.
뭐?
발판 밟아서.
계속 터뜨려. 와.
자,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강아지도 신났다.
<laughs> 저희는 다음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만!